벤츠 E클래스 풀체인지 스파이 샷이 떴습니다. 과연 스파이 샷이 뜨면 언제쯤 출시될까요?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E클래스 풀체인지에 관해서 영상을 조금 찍어보려고 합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아주 효자 차량입니다. 작년만 해도 판매량이 어마어마했어요. 경쟁사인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그 E클래스가 이번에 풀체인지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 샷이 포착이 돼서 간단한 디자인 정보와 출시 예상 시기, 출시 예상 가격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행 E클래스에 대한 정보도 제가 넣어드렸어요. 자, 일단 먼저 디자인을 봐보겠습니다. 이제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뭉툭한 디자인보다 좀 더 얇게 빠졌습니다. 약간 씨엘에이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근데 씨엘에이는 살짝 이렇게 꺾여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얄싹하게만 좀 나온 느낌이 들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범퍼는 그렇게 예, 뭐 에이엠지 라인이나 뭐 아방가르드 정도만 이제 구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보다도 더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이제 S클래스에서 적용되는 그 손잡이 있죠. 그게 또 들어가요. 근데 제가 예상하기에는 이렇게 나뉠 것 같아요. 이 이오공 같은 엔트리 모델은 나 안 넣어줘. 이삼오공까지 올라온다? 그래? 내가 넣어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등급의 차별화를 좀 둘 것 같아요. 제 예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손잡이 같은 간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높은 등급으로 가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리고 스파이 샷을 제가 쓱 보니까 살짝 그 스포트백 같은 느낌도 조금 넣어놓은 것 같아요. C필러 부분에 좀 약간 뭉툭한 디자인이 눈에 띄죠. 내부를 예상해보자면 아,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뭐 내부가 오픈된 스파이 샷을 제가 못 찾았어요. 아, 근데 이제 여러 사람들이 요즘에 그 C클래스랑 S클래스에 들어가는 그 큰 모니터 있잖아요. 십일 점 구 인치짜리. 아, 그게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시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자, C클래스와 S클래스를 동일한 선상으로 두고 가는 거는 벤츠가 옛날부터 좀 했었어요. 약간 엔트리 모델과 최고급 모델에 대한 좀 연결점을 좀 만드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 중간 라인은 좀 완전 차별성을 두는 그런 마케팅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옛날에 벤츠 딜러분한테 들은 바로는 예를 들어 C, E, S까지 다 동일한 내부 디자인으로 가게 된다면 굳이 C클래스를 살 이유 없이 E클래스로 너무 몰빵이 될 것 같아서 약간 차별성을 둔다고 저는 들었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C클래스가 거의 E클래스 가격을 따라잡았잖아요. 어, 물론 뭐 E클래스도 풀 체인지 되면 가격이 좀 오를 테지만 한 삼사백만 원 주고 난 차라리 C클보다 E클을 타진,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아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E클래스와 C클래스의 디자인을 확 나눠 놓으면은 C클래스는 C클래스에 대한 매력이 있고 E클래스도 E클래스에 대한 매력이 있으니까 양쪽의 판매량을 좀 올리려는 벤츠의 전략을 그대로 또 인용을 할 것 같아서 E클래스 내부 디자인은 조금 다르게 변화해서 나오지 않을까, 이건 제 예상입니다. 지금 모델에 대한 디자인보다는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나올 것 같긴 하지만 C클래스와는 조금 차별성을 둔 내부 디자인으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제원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보다 이제 가솔린 모델이 먼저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모두 다 장착이 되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원 같은 경우에는 딱 삼 단계로 나뉠 것 같아요. 지금같이 이이오공 엔트리 모델, 그리고 이삼백쯤 되는 이삼오공 정도 되는 이제 중간 등급 모델, 그리고 이사오공 같은 풀옵션 모델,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가격 인상 같은 경우에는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보통 풀 체인지 요즘 나오는 거 보니까 다 그 정도 인상을 하더라고요. 뭐 C클래스도 마찬가지고요, S클래스도 마찬가지고, 퍼센테이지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정확하긴 한데 어쨌든 저희는 퍼센테이지보다는 금액적인 부분이 좀 더 확 와닿기 때문에 사에서 오백 정도 엔트리 모델 기준에서 예상을 합니다. 한 이이오공이 한 칠천삼백 정도부터 스타트 될 것 같아요. 뭐라고요? 너무 비싸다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E클래스 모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이오공 Exclusive 딴 데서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죠? 즉시 출고 가능한 매물이 있습니다. 다만 색상이 하이테크 실버의 브라운 시트, 모하비 실버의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게 계속 떠요. 이런 식으로 화이트, 블랙은 구하기 어렵더라도 이 외적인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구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업로드하고 지금도 얘기하고 있듯이 굉장히 많은 할인이 들어가서 가성비 좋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만약에 비싸다, 그리고 E클래스 풀체인지에 대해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은 지금 E클래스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E클래스 풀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내년 말에서 내년 중순 정도 예상합니다. 한 구월달 정도로 저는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 많이 남았습니다. 이제 겨우 스파이 샷이 공개됐는데, 보통 스파이 샷이 공개가 되고 외국에 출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넘어오거든요. 그것까지는 제가 보기엔 최소 일 년 이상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기다리실 것 같으신 분들은 지금 E클래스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페이스리프트 된 거라 아, 이쁘잖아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현재 E클래스 소식과 그리고 E클래스 풀체인지에 대한 디자인 정도 같이 한번 봐봤고요. 전부 다 이제 예상으로 한번 제가 재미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추가적인 소식이 있으면 제가 리스준 유튜브 채널에 바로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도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재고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